안녕하세요. 이편한 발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능평리에 있는 신축 타운하우스 보러 왔거든요. 디자인에 아주 충실하면서 입주민들 커뮤니티까지 책임지는 능평리에서 보기 드문 아주 예쁜 타운하우스 오늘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능평리 신축 타운하우스의 더스토리 타운하우스 보러 왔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건 이제 현관에서 보이시는 신발장인데요. 안쪽 열어보시면 그냥 여느 신발장과 다르지 않겠다 싶으신데, 이쪽 문을 개폐하시면 요 안쪽에 이렇게 숨겨진 창고 공간이 있어요. 이 창고 공간 안쪽으로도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청소기라든지 뭐 골프백이라든지 레저를 위한 뭐 그런 용품들 사실 바깥에 내놓기 너무 지저분하니까 이런 곳에 다 보관해 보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중문은 당연히 달려 있는데 어? 색깔이 약간 중후한가 싶기도 한데 이게 안쪽 디자인이랑 너무 예쁘게 잘 맞아떨어지는 집이니까요. 안에 들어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기본으로 설치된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라는 거 요거 제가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바닥에 보시면 음, 요즘 굉장히 유행하는 이제 마블 모양의 요런 이제 타일 시공처럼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요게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요. 겨울에 난방을 돌리면 굉장히 따끈따끈하게 올라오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요거를 엄청 선호를 많이 하시는 자재 중에 하나예요. 요렇게 지금 자재도 보여드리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주방인데, 주방 보시면 일단 냉장고 하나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들어가고 나서 작은 식탁 정도는 놓아보실 수 있는 정도 크기고요. 요즘 다들 전기 레인지 사용하시니까 여기도 기본 사양에 이렇게 전기 레인지 들어가 있어요. 특이할 점은 어, 여기 지금 천장 쪽에 보시면 약간 오픈되어 있는, 그러니까는 좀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서 요즘 젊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인테리어 타입이고, 여기 요게 지금 포인트인데, 솔직히 식기, 세척기는 많이들 안 쓰시잖아요. 근데 살균 건조기 같은 경우에는 주부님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 사항이거든요. 요렇게 살균 건조기가 들어가 있어서 자주 쓰는 숟가락, 젓가락, 도마라든지 식기를 전부 다 세척해, 세척해서 넣으시면 여기서 살균 건조까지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요런 똘똘한 <laughs> 녀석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자, 화장실 보실게요. 화장실 보시면 요렇게 물청소 용이하시라고 건식 화장실 써보시게끔 딱 박스형으로 되어 있는 지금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고요. 도기 일체형 비데예요. 도기랑 같이 일체되어 있는 비데인데, 요 비데가 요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요게 기본 사양이고, 비데 조절은 바로 앞에서 눌러서 해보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세면대 같은 경우에도 아랫부분 요렇게 깔끔하게 어, 가구 형식으로 제작이 돼 있어서 위에서 부족한 수건이라든지 아니면 청소용품 같은 거 바깥에 내놓으면 지저분하잖아요. 요런 거 여기다 숨겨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거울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양쪽 다 열리는 수납장 형태를 띠고 있어서 이것도 사용하실 때 아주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일 층에는 지금 방이 하나 있어요. 요거는 뭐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침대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정도의 아주 넓은 크기. 그리고 창문 이렇게 보이시는데 여기 일 층이거든요. 근데 헉, 보이세요? 뷰가 이렇게 빵 뚫려 있어요. 그리고 일 층에는 에어컨이 이렇게 천장형 에어컨이 위에 지금 달려있기 때문에 요걸로 충분히 여름철에 시원하게 보내지, 보내보실 수 있으시다는 거. 자, 거실이에요. 거실 사 인용 소파 들어가기 딱 좋은 사이즈. 지금 가구를 좀 큰 걸 넣으셨는데 요렇게 큰 가구가 아니라 뭐 벽에다가 깔끔하게 매립형 티비, 뭐 벽걸이 티비 달아보셔도 되고, 요렇게 인테리어 복층이기 때문에 천장까지 층고가 엄청 높아서 어, 개방감이 엄청 좋죠. 해도 되게 잘 들어와요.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여기 테라스가 엄청 좋게 나왔는데 보시면 이렇게 카페 온 것 같죠? 앞에가 팡 터져 있어서 햇빛이 너무 좋고, 지금 여기 어닝을 쳐놨는데도 안쪽에 빛이 엄청 잘 들어와요. 여기 층고가 높고 위에도 지금 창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테라스는 이렇게 사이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층 올라갈게요. 이 층에는 여기 지금 난간봉이 있어서 아이들도 무섭지 않게 오르락 내리기 하시기 편해요. 양쪽이 벽이긴 하지만 요 솔직히 그냥 벽 찍고 가면 요 벽에 손자국 엄청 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여기 색깔이 짙은 색이니까 이렇게 안정적으로 붙잡고 올라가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딱 올라오면 오른쪽에 세탁실. 세탁실 넓어요. 보시면 여기가 지금 어, 세탁기가 들어가는 라인이거든요. 호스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 지금 세탁기 설치하시면서 위에 건조기까지 올려보셔도 굉장히 여유 있는 요 공간 나오고, 뒤쪽으로 이렇게 실외기가 놓여져 있죠. 요 공간 창고 공간처럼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층에 있는 방 두 개 보실 건데요. 자, 작은 방. 깔끔해요. 벽지도 예쁜 색으로 잘 해놨고, 이쪽이 지금 창이 없으면 답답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작은 창이 세탁실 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안방이거든요. 아까 밑에서 에어컨 하나 보셨죠? 여기도 지금 안방이기 때문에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지금 부착되어 있고요. 창문, 와, 진짜 여기는 풍경이 진짜 어마무시해요. 매일매일 이런 집에 살면 매일매일 펜션 놀러 온 것 같은 기분일 것 같아요. 침대하고 옷장은 놓아보시기에 큰 어려움이 없을 듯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안방이니까 화장실이 또 있는데 요게 안방 화장실이라고 해서 조그만 게 아니라 거실 화장실이랑 지금 사이즈가 똑같아요. 모양도 똑같죠? 어, 여기 또, 여기도 독일 제형 비데, 그리고 똑같이 박스형 샤워 부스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일반 안방 화장실보다 여유 있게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층고 높은 복층이니까 이 층에서 보시면 이렇게 위에 공간이 지금 보이시는데 여기 지금 난간이 강화유리에 난간이 설치가 높게 돼 있기 때문에 제 키에서도 가슴까지, 가슴까지 올라오는 높이여서 가슴 위로 올라오는 높이기 때문에 아이들 안전 걱정은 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밑에가 다 비치니까 답답함 없이 예쁜 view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요 사이즈 공간 조그맣게 남아있는 요 공간도 굉장히 쓸모 많을 것 같아요. 자녀분들 어리시면 여기다가 책장 같은 거 딱 놓으시면 좋은 사이즈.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능평리에 있는 신축 디자인 타운하우스 설명을 드리는데요. 분양 가격은 지금 삼억 중반, 후반 이렇게 지금 나와요. 삼억 육천에서 삼억 팔천까지 복층, 복복층 중에 선택해 보실 수 있고요. 저는 지금 복층을 설명드리는데 복복층 같은 경우에도 옥상 테라스가 또 두 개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직접 나와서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테라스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주차는 한 대씩 백 퍼센트 들어가고요. 주, 밑에 주민 커뮤니티 센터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따가 같이 첨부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능평리 신축 타운하우스 분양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어, 실제로 답사해보고 싶으시면요, 아무 때고 전화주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현장 답사도 같이 해드릴게요. 그럼 이만 빠이빠이.